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연예계 소리통입니다. 조용히 무대에 오르는 소녀. 작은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단단한 울림은 단숨에 관객의 숨을 멎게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저 어린 트로트 신동으로 기억하려 했지만 김다현은 그 이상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누가 봐도 하나의 예술가이며 누군가의 위로가 되고 누군가의 희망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2009년생, 이제 16살이 된 고등학생 김다현. 그녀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신동이라는 단어조차 부족하게 느껴질 만큼 음악 안에서 살아가는 영혼을 지닌 아이였습니다. 2020년 MBN의 보이스트롯에서 그녀는 본격적으로 세상의 이목을 받기 시작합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압도적인 가창력과 풍부한 감정 표현으로 준우승을 차지한 그녀는 이미 그 무대 위에서 성인 가수들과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실력을 증명했습니다. 이후 미스트로트에 출연하면서 김다현의 이름은 전국에 울려 퍼졌습니다. 수많은 참가자들이 경쟁하는 무대에서 그녀는 꿋꿋하게 올라가 최종 3위에 등극합니다. 하늘 아는 아이, 전생에 어른이었나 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감정의 깊이를 담아내는 목소리. 그건 단순한 기술이 아닌 진심으로부터 나오는 울림이었습니다. 특히 용두산 엘레지 무대에서는 그녀의 눈빛 하나, 호흡 하나에 관객의 시선이 멈췄습니다. 이 무대는 그녀가 단지 어린 나이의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감정을 전할 줄 아는 진짜 아티스트라는 걸 증명한 장면이었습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결코 가볍지 않은 그림자가 있었습니다. 2023년 4개월 동안 김다현은 익명의 악플러에게 지속적인 모욕과 정신적 공격을 받았습니다. 무려 73회에 걸친 악성 글이 그녀를 향해 쏟아졌고 이는 어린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러나 김다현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녀와 가족은 정식 법적 대응을 통해 싸움을 이어갔고 2025년 4월 드디어 법원은 가해자에게 징역 4개월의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그저 어린 가수가 아닌 존엄을 지킬 줄 아는 아티스트 김다현의 용기 있는 모습이었죠. 이 판결은 연예계 전체에 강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공인의 인격권도 보호받아야 하며 어린 예술가를 향한 무차별적인 공격은 결코 용납될 수 없다. 김다현의 아픔은 경종이 되었고 그녀의 행동은 누군가의 보호막이 되었습니다.
김다현은 현재도 여전히 바쁘고 뜨겁게 활동 중입니다. 스타랭킹 스타트롯 여자 랭킹 4월 1주차에서 3위를 기록하며 여전히 강력한 팬덤과 대중적 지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무려 34,904표를 얻으며 김태연, 송가인과 함께 당당히 톱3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특히 2024년 12월에 발매한 뉴 아파트는 그녀의 성장과 실험 정신을 보여주는 곡이었습니다. 윤수일의 명곡 아파트를 새롭게 재해석한 이 곡은 원곡의 향수를 살리면서도 김다현만의 맑고 서정적인 색깔을 덧입혀 새로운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이 무대에서 그녀는 섬세한 감정선과 청아한 고음을 조화롭게 엮어내며 관객을 사로잡았습니다. 마치 빛이 스며드는 듯한 그 목소리는 사람들의 가슴 한편을 조용히 두드렸고 많은 이들이 댓글로 다현이는 음악으로 성장하고 있다고 찬사를 보냈습니다. 김다현의 성장은 단순히 음악적인 영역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무대 밖에서도 그녀는 자신을 지키고 주변을 돌아보며 한층 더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이번 악플 사건을 겪으며 그녀가 보여준 강단과 의연함은 향후 대중 앞에서 더욱 깊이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김다현의 미래는 이제 더 넓은 스펙트럼을 그릴 것입니다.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고 클래식과 크로스오버, OST, 뮤지컬 등 다양한 장르에서 김다현만의 음악적 세계관을 펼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그녀는 재능 있는 신동에서 의식 있는 아티스트로 진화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수많은 무대 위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목소리로 빛날 것입니다.
전체 논평. 김다현은 단지 트로트를 잘 부르는 어린 소녀가 아닙니다. 그녀는 노래를 통해 세상을 위로하고 자신을 향한 시련을 음악으로 이겨내며 결국 더 큰 무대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한 명의 예술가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슬픔을 끌어안는 위로이고 때로는 용기를 북돋는 응원입니다. 보이스트롯의 무대 위에서 불안한 듯 떨리던 그 첫 마이크 잡던 손, 그리고 지금 악플을 이겨내고 당당히 톱3의 이름을 올린 그녀의 단단한 눈빛. 이 모든 여정은 단 하나의 이름으로 이어집니다. 김다현, 이름 석자가 주는 감동, 그리고 그 소녀가 노래로 전하는 위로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가슴에 깊이 새겨질 것입니다. 김다현은 단순한 어린 트로트 스타가 아닌 시대를 대표할 음악적 상징으로 성장하고 있는 존재다. 보이스트롯, 미스트롯2를 통해 보여준 감성, 깊은 무대와 탁월한 표현력은 그녀를 단숨에 차세대 트로트 여제로 자리매김시켰다. 최근의 악플 사건은 비록 충격적이었지만 그녀가 이를 정면으로 마주하고 법적 대응까지 해낸 모습은 예술가로서의 책임감과 인격적 성숙을 동시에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16세라는 나이에 그녀가 감내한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았지만 김다현은 그것을 음악으로 승화시키며 더 단단한 아티스트로 나아가고 있다. 팬들과 대중은 이제 단순히 노래 잘하는 아이를 응원하는 것이 아니라 음악과 삶을 진정성 있게 그려내는 한 사람의 예술가를 지지하고 있다. 앞으로도 김다현이 그려갈 무대는 분명 수많은 이들의 마음에 긴 여운을 남기게 될 것이다. 악플에 울고 무대에서 웃었던 눈물 뒤에는 숨은 진짜 이야기가 있었다. 그녀의 진짜 전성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연예계 소리통이었습니다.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좋은 의견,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